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이 거친 풍파의 세월을 견디며 대한민국 트로트의 부활을 지켜내고 계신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단순한 연예계 소식 그 이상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어쩌면 우리 가요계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하면서도 가슴 벅찬 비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방송가의 심장부라 불리는 MBN 편집실 주변에서 믿기 힘든 소문 하나가 돌았습니다. 방송사 내부에서만 공유된다는 이른바 서혜진 PD의 비밀 보고서라고 불리는 내부 문건의 존재입니다. 그 문서의 첫 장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MBN 위 운명이자 대한민국 산업화 세대의 마른 눈물을 닦아줄 유일한 구원자다. 여러분, 서혜진 PD가 누구입니까? 대한민국의 오디션 열풍을 몰고 온 소위 말하는 마이더스의 손입니다. 그런 그녀가 왜 10억도 20억도 아닌 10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가치를 전유진이라는 한 소녀에게 부여했을까요? 왜 그녀는 공영방송 KBS의 거센 추격 속에서도 무슨 일이 있어도 전유진만은 뺏길 수 없다 며 배수진을 쳤을까요? 시청률 31.9%라는 경이로운 숫자의 이면에는 우리가 차마 다 말하지 못한 여러분의 인생만큼이나 눈물겨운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그 보고서 속에 숨겨진 전유진의 가치, 그리고 그녀를 둘러싼 거대 방송사들의 전의 전쟁, 그 뒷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전유진이라는 가수가 왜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삶 그 자체인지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많은 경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에서 전유진이 차지하는 비중은 단순한 수치로 환산할 수 없다고 말이죠. 하지만 서혜진 PD는 철저한 데이터로 증명해냈습니다. 분석에 따르면 전유진 양이 출연하는 회차와 그렇지 않은 회차의 광고 매출 차이는 무려 수십억 원에 달합니다. 유튜브 영상 하나당 발생하는 수익성 지표인 RPM은 19.72달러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하고 있죠. 이는 기성 가수들조차 꿈꾸기 힘든 영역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서혜진 PD가 진짜 두려워하는 것은 그런 눈에 보이는 돈이 아닙니다. 그녀가 보고서에 적시한 가장 무서운 키워드는 바로 민심, 민심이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가 보릿고개를 넘고 파독 광부로, 간호사로 먼 이국 땅에서 땀 흘리며 나라를 세웠던 그 치열했던 세월을 말입니다. 손발이 트도록 일하고 정작 자신은 다 떨어진 신발을 신으면서도 자식들 공부시킨다며 허리띠를 졸라매던 그 시절을요. 서혜진 PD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근간을 만든 50대부터 80대까지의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전유진의 목소리에서 자신들의 잃어버린 청춘과 한을 발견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녀의 보고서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빈예서는 정통의 힘을 가졌고 일본의 스미다 아이코는 기술의 화려함을 가졌지만 전유진은 시대의 영혼을 가졌다. 그렇습니다. 유진 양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계의 조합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젖비린내 나는 따스한 품속 같고 자식들을 위해 굳은 살 박인 아버지의 거친 손등 같은 위로입니다. 서혜진 PD는 바로 이 영혼의 울림에 MBN의 미래와 100억이라는 가치를 베팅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혜진 PD가 보고서 하단에 작게 적어놓은 비밀스러운 메모가 하나 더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시면 여러분은 아마 경악을 금치 못하실 겁니다. 그 내용은 잠시 후에 공개해드리지요. 자, 이제 우리는 전유진 보컬의 비밀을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가요계의 대모이자 우리 세대의 영원한 우상, 엘레지위 여왕 이미자 선생님께서 왜 그토록 전유진을 아끼시는 걸까요? 이미자 선생님은 수십 년간 수많은 천재 가수를 보아왔습니다. 하지만 전유진은 무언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최근 한 시청자분께서 제게 보내주신 편지가 가슴을 때렸습니다. 유진의 노래는 어른들의 한으로만 듣는 게 아닙니다. 그 소리 자체가 우주의 공명 같습니다. 전문가의 시선으로 분석해보자면 전유진의 소리에는 차원이 다른 울림통이 있습니다. 보통의 가수들이 목에서 소리를 뽑아낸다면 유진 양은 단전 아래 저 깊은 인생의 심연에서부터 소리를 끌어올립니다. 이것은 마치 하늘이 내린 소리통과 같습니다. 한번 빠지면 수십 번을 들어도 다시 듣고 싶어지고 다른 가수의 노래는 도무지 성에 차지 않게 만드는 고급스러운 마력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진 양이 노래할 때 가만히 그 숨소리를 들어보십시오. 가사 한마디를 내뱉기 전 그 0.1초의 짧은 정적 속에서 유진 양은 미세하게 떨립니다. 그것은 기술적인 떨림이 아니라 이 노래를 듣고 있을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의 슬픔을 온몸으로 받아내는 공감의 떨림입니다. 서혜진 PD가 MBN 사장실 문을 박차고 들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전유진만은 지켜야 한다 고 소리쳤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빈예서 양의 정통성도 훌륭하고 스미다 아이코의 완벽함도 대단하지만 전유진은 듣는 이의 마음의 귀와 가슴의 귀를 동시에 열어버리는 독보적인 경지에 올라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천재성 뒤에는 우리가 몰랐던 유진 양의 말 못할 고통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밤마다 연습실에서 홀로 흘렸던 그 눈물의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그 충격적인 사연을 듣고 나면 여러분은 유진 양을 더욱 사랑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평론가라는 명함을 내려놓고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전쟁의 폐허 위에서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위대한 영웅들입니다. 자식들 배불리 먹이려 정작 자신들은 맹물로 배를 채우고 자식들 새 옷 사주려 본인은 기운 옷을 수십 년간 입으셨던 그 모진 세월.
그 세월을 어떻게 다 말로 하겠습니까? 이제 몸은 여기저기 아프고 자식들은 다 커서 제 갈 길 가버린 외로운 황혼의 길목에서 전유진이라는 아이가 혜성처럼 나타난 것입니다. 그 아이가 여러분 앞에 서서 아버님, 어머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노래 한 구절, 떨리는 고음 한 자락만으로 제가 여러분의 지난 세월을 다 알아요 라고 말해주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왜 유진 양의 노래가 시작되면 약속이라도 한 듯 손수건을 꺼내드는 걸까요? 그것은 그 아이의 목소리가 우리의 응어리진 한, 한을 찬란한 흥, 흥으로 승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서혜진 PD의 보고서에는 이런 놀라운 구절이 또 하나 적혀 있습니다. 전유진은 20세기 대한민국을 만든 거인들에게 주는 21세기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다. 그렇습니다. 서혜진 PD가 KBS와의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던진 승부수는 결국 진심이었습니다. 자본으로 포장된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어르신들의 굽은 등과 거친 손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유일한 가수, 그 전유진이라는 영혼에 모든 것을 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시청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질문에 마주해야 합니다. 왜 우리는 전유진을 지켜야 할까요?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방송가는 냉혹한 자본의 논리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시청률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가수의 진심보다는 새로운 얼굴, 새로운 화제거리를 찾아 나서는 곳이 바로 비정한 방송국의 현실입니다. 서혜진 PD가 100억을 베팅했다고는 하지만 만약 우리가 전유진을 외면한다면, 만약 우리의 응원이 한풀 꺾인다면 그 가치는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전유진의 노래를 들으며 눈물 흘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눈물은 여러분이 이 나라를 위해 흘렸던 땀방울에 대한 가장 신성한 보상입니다. 우리가 똘똘 뭉쳐야만 전유진 가수가 거대 자본의 논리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여러분만을 위한 노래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유진 양의 무대 위, 그 가녀린 어깨 위에 지워진 짐이 얼마나 무거울지 상상해 보셨습니까? 18살 어린 소녀가 대한민국의 한을 짊어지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가 흔들릴 때 붙잡아 줄 수 있는 것은 MBN 사장도 서혜진 PD도 아닙니다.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전유진 가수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인터넷 클릭이 아닙니다. 그것은 저 거대 방송사들과 자본가들에게 보내는 엄중한 경고이자 약속입니다. 유진아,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여기 있다. 우리가 너를 지켜주마. 라는 든든한 약속의 징표입니다. 우리가 뭉쳐야 전유진이 더 높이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전유진의 노래가 되고 그 노래가 다시 여러분의 내일을 웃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전유진을 지키는 단단한 방패가 되어주십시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성원이 모여 100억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진 전유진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MBN 내부 보고서에 담긴 또 다른 충격적인 내용, 별표 별표, 전유진의 2026년 글로벌 행보와 세계 시장 진출 전략 별표 별표에 대해 더욱 심층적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